치스. 치스. 우리 집 얼마나 안녕. 혜분이 안녕. 하기다 일팔사님 안녕. 펭귄맹기님 안녕. 하리빠님 안녕. 한바장님 안녕. 바자바자 간장님 안녕. 자는 시간에. <laughs> 아니, 나 잠깐 킨 거야. 진짜 이거 챔미만 보려고 잠깐 켰어요. 어. 잠깐 켰어. 잠깐. 그래도 이거는 봐야지. 소메리님 안녕. 우리 서클원들 다 어디 갔어? 내가 어? 우승하는 모습을 어? 그거 해줘야지. 아, 참나. <laughs> 싫어! <laughs> 이착했다고? 아유. 님 A결이었어요? B결이었어요?
A결이었다고? 아니, 어떻게 그래도 이번에 좀 키웠었다고? 와씨. 그래도 이 등이면 잘했지. 음. 님들은 결과 어때요? 저는 아예 결승을 안 갔다고? 아, 그래도 보상은 받지. 혹시 모르잖아. 아, 뭔 소리야. 나 비결 깡패인데. 거리두기 그만해야지. 비결 삼 착했다고? 아, 파리아님 안녕. 그래. 그 발언 조심하라고? 아니, 나 꿈에서 타키온이 일 등 해주는 꿈 꿨어. 큰일 났어, 지금. 어. 처음으로 A그룹도 못 갔다고? 뿌리님 글 보고 결승 보고 왔어요. 어땠어? 이겼어? 응. 어, 그래서 급하게 틀었지. 비결 끝이라고? <laughs> 타키온이 우승하는 걸 보여주지. 난 일단은, 어, 작아지고. 솔직히 좀 많이 무섭습니다. 어. 미스 빅토리아는 하겠지. 비결, 아, 그래도 비결에서 우승은 했나 보네. 어. 아니, 비결도, 어? 대회야. 왜 그러세요? 갑시다. 바로 갑시다.
一番以外眼中にないわ。
자, 제, 제 라인업은 이렇고요.
絶対勝ってやるんだから。
그래, 미스 빅토리아 보면서, 어? 아. <laughs> 제발. 이거 이기면 우울함이 다 날아갈 것만 같아. 지금 빅토리아 보고 있어? 아, 나 어떡해. 너무 떨려. 제발 대진운이 좋았으면 좋겠다. 진짜 다 팀레만 들고. 아! 네, 비결도 쉬운 건 아니지. 음, 음. 그러니까 나도 카페나 타키온이 우승했으면 좋겠어. 어. 그냥 다 아무나 우승해라. 아무나. 아무나 우승. 아무나 우승해라. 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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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나!
가자! 아! 쿨구리가 두 마리나 있는데요? 왜지? 이번에 쿨구리 안 좋다며, 그지? 네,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선행이네요. 일반 인기가 제 타키온이 제 타키온이 일반 인기. <laughs> 제 타키온 일반 인기고요. 어, 갑시다.
さんばん人気はななばんダイワスカーレット。
これ以上ない仕上がりですね。
뿌하뿌하.
トップスピード、瞬発力ともに いいものを持っていますね。
아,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ごばん人気はにばんマンハッタンカフェ。
음, 팀내 같기도 하고.
にばん人気は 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
<laughs>
はちばん。
갑시다. 탑건을 조심하라고? 어, 그게 무슨... 아니 근데 추입 고르시도 은근 무서워요. 어, 추입 고르시도 은근 무서워서 얘는 골드십이 조금 무섭네요. 어. 빰빰빰빠밤 빠빠빠빠빠빠빠빠밤 나도 챔피언스 리딩 사지 타리우스백 결승 나카야마 잔디 이천오백. 아유 감사합니다.
휴방날 놀러온 쁘리 기특하니까 천 원 줘야지.
頂点を目指し走り抜いてきたウマ娘たちの最後の舞台、サジタリウス杯決勝。
아유 감사합니다.
現在いちばん人気はここまで無敗、三冠ウマ娘アグネス・タキオン。この評価は少し不満か。
삼관, 삼관 우마무스메 아그네스 타키온.
にばん人気はこの子、ここまで無敗、二冠ウマ娘ゴールドシ ッ プ。
근데 제 표정 왜 저래요?
ここまで無敗、二冠ウマ娘ダイワスカーレット。
호이.
現在さんばん人気、注目株のウマ娘だ。
火花散らすデッドヒートに期待しましょう。
各ウマ娘ゲートに入って体勢整いました。さあゲートが開いた。
아! 아!
各ウマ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내
みんな集中してましたね。好レースが期待できそうです。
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いちばん人気アグネス・タキオン、ダイワスカーレット快調に飛ばしていきます。まもなくだいよんコーナーカーブ。さあ花に立ったのはダイワスカーレット。このままリードすることができるか。にばん手の位置で先頭を伺うのはマヤ ノトップガン。
아, 다스카는 위치 좋습니다.
さらにはスペシャルウィーク。
이제 아!
ダイワスカーレット落ち着かない様子。
冷静さを取り戻せるといいのですが、
まずはいっ周目、正面スタンド前に入った。先頭がやや早いのか、間延びした展開です。
조졌다. 아, 왜 그래?
後方のウマ娘が差し返せるのか気になる開きです。
왜?
ダイワスカーレットまだリードをキープしています。続いてマヤノトップガン、大きく離れてスペシ ャルウィーク。
안 돼! 안 돼!
よんばん手にいちばんオグ リキャップ。
이번에는 이치반 오그리캬 이치노 코너에서 니반을 무카우 주니어 디리카이버스 이치반이 다이와스카레 追いかけてくるマユノトップがスピチャーウィーク一番一マシン離れて一番オグリキャップ、そしてさんばんオグリキャップ、その後ろにメンハタンカフェ、そしてその<laughs>
いちコーナー からにコーナーへ向かう。順位を振り 返っていきます。現在いちばん手はダイワスカーレット。続きましたマヤノトップガン。あとはスペシャルウィーク。いち馬身離れていちばんオグリキャップ。そしてさんばんオグリキャップ。その後ろにマンハッタンカフェ。そしてそのうちスーパークリーク。外にはアグネス・タキオン。それを見るようにゴールドシップ。意気揚々と先頭を行きます。
ダイワスカーレット、どうでしょうこの 展開。
카페? 아, 카페 위치 좋거든요?
ちょっとかかり気味かもしれないです。
<clears throat>
息を入れるタイミングがあればいいですが。
向こう上面に入って先頭からしんがりまでおよそじゅうに馬身。先頭は 変わらずダイワス カーレット、残りせんメートル を通過。
그래서 지금 샌드, 아, 가, 아, 바나나 다이와스 카레또.
に馬身差マヤノトップガン、よん馬身差スペシャルウィーク、外からマンハッタンカフェ、内からい ちばんオグリキャップ、外目をついてさんばんオグリキャップ、その後 さん、よん馬身開いて スーパークリーク、後からゴールドシップ、差がなくアグネスタ キ。
어. 아, 타키. 타키요! 뭐 하는 거야! 나 너한테 모든 걸 걸었는데! 오그리 캠프 아가테 이키마스!
ダイワスカーレット先 頭を進みますが、 これは正解 でしょうか。
아, 메나타 카페도, 메나타 카페도 올라오고 있어요.
ダイワスカ ーレット、彼女 の脚質には 合っていますね。
메나타 카페, 메나타 카페, 메나타, 메나타, 뭐야, 오그리 커피 올라,
だいよんコーナ ーカーブ、
内 から来 るか外から来るか、最後の局面 です。
오그리 올라오지 마, 오그리, 오그리 올라온다, 오그리 올라온다, 위에 올라온다,
中 山の直線は短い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さあいよいよ直線だ。
아, 메나타 카페, 메나 하얀 먹이 먹이 보시고요.
どのタイ ミングで誰 が仕 掛けるのか。並んで強い マンハッタンカフェ、にひゃく を通過。
아, 나래가 시카케르노가 나카야마 지역 미지카이죠.
先頭マンハッタンカフェ、しかしその差はわずか。
다레가 시카케르노가 센터와 와, 메나타 카페, 메나타 카페다, 메나타 카페, 메나타 카페 入りました。
強い強い マンハッタンカ フェリードは に馬身。マンハッタンカフェ、他のウマ娘たちをねじ伏せレースを制した。優勝はマンハッタンカフェ。見事サジタリウス杯を制し優駿の頂点へ立ちました。に着はいちばんオグリキャップ。
影より早く駆け抜けました。
카페야. 씨발. <laughs> 오그리케. 야, 쌍구리 꺼져. 우리 메나산 카페가 간다. 야, 쌍구리 꺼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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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鮮烈な日々をかけた夢と切り合ってこぼせ蝶々走りちっぽけな勇気の手を一連卓上にプレイ上げ聞け時の声雨に風荒くれて自分さえ見えなくてあの時の眼差しをそのまま突き進め涙こえて走りきった先にあまねく勝利
아씨, 조용히 해.
その中心に立ってる
그 중심에 서 있는 건 아따시!
響かせようよどこまでも遮るもののない地平へ開かれた未来はもう揺るぎのないプレイ天上天下とたたえてる I go fly I'm free さ笑顔見せて刻まれたんだ My history My victory
<laughs> 아니요. 카페는 다른 거 안 좋아해.
響き渡れ願いかよ
아니야, 저번 챔미도 이겼어요. 음. 비결이지만.
開かれた未来はもう
저번엔 라삭 때문에 못 보여줬어. 근데 녹화해서 보여줬잖아. 예!
스비? 삼십 분에 오백 원은 너무 날먹인데?
<laughs>
하지만 이쁘니까 오백 원 줘야지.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겼습니다. 예! 일 위. 이 사람들 채, 그냥 어, 뭐야?
우승 치읓키읓 플러스 생일 치읓키읓.
헐. 아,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아유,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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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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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 아유, 회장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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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양력 세 개를 빨고 음력 세 개 빨고, 아, 미쳤다, 미쳤다. 근데 오늘은 뭔가 이겼으니까 혹시 미스 빅토리아로 불러도 되나요? 아니면 오만뽀이, 오만뼈이 원하시면 오만뼈이 부를게요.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우승을 했으니까! 響き渡れ海がよ開かれた未来はもう一番쁘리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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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鮮烈な日々をかけた夢と切り合ってこぼせ蝶々橋ちっぽけな勇気の手を一連卓上に Play again 聞け時の声雨に風笑くれて自分さえ見えなくてあの時の眼差しをそのまま突き進め涙こえて走りきった先にはまなく勝利かつてない時代人の中心に立ってる私響かせようよ絵画よどこまでも遮るもののない地平へ開かれた未来はもう揺るぎのない place 天上天下そうたたべてる愛が Pride is inside 笑顔見せて刻まれた名前ミステリー My victory 響き渡れ絵画よ開かれた未来はもうミスビクトリア。